네, 안녕하세요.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 이번에 화공열역학 한번 풀어볼 텐데요. 지난번에 그 칸막이 있을 때 자유팽창 한번 풀어봤었죠. 근데 이번에는 비단열, 단열이 아닌 상태에서 이상기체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그래서 2022년 화공직 7급 서울시 화공열역학 20번 문제인데요. 요거는 화공기사, 그다음에 화공직 7급, 그 다음에 군무원, 아니, 화공직 9급, 그 다음에 군무원 탄약직 수험생도 알아야 되는 내용이고, 사실 문제가 그렇게 매끄럽진 않아요. 그래서 쌤이 조금 assumption 하면서 <clears throat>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수강 중에 우리 화공직 7급 준비생도 선생님하고 discussion을 했었는데, 네이버 밴드 1타 화공에서 개인톡으로 약간 좀 문제가 그렇게 nice하진 않아요. 한번 봅시다. 외부 온도가 300켈빈인 곳에 어떤 용기가 이제 그림이 요렇게 주어졌어요. 이렇게 반은 분자로 차 있고 반은 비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용기가 보기와 같이 칸막이에 의해 같은 체적, 이거는 똑같은 체적이라고 가르쳐줬어요. 같은 체적을 갖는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다. 그래서 한쪽 부분이 분자가 없어서 이게 진공이냐 또는 뭐 압력이 있느냐, 이거는 사실 엄밀하게는 진공이라고 이렇게 말하기는 참 거북스러워요. 어찌됐든 한번 풀어봅시다. 한쪽 부분은 아보가드로 수 NA만큼의 분자들이 있고, 그래서 아보가드로 수만큼이 분자들이 있으면 그거를 1몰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아보가드로 수라는 것은 그냥 외우시면 돼요. 원자 1몰이든 분자 1몰이든 그 개수는 6.022 곱하기 10의 23승계예요. 그래서 이건 그냥 외우시는 거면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보가드로 수만큼 있다 하면 1몰, 아보가드로 수의 5배가 있다 하면 그냥 5몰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핵심은 아니었고요. 여기서는 다른 쪽 부분에는 아무 분자도 없다고 가정한다. 오케이? 그래서 칸막이를 제거하면, 칸막이 제거하면 뭐라 그랬어요? 쌤이 어떤 external, 외부적인 PEX, 외부적인 힘이 없기 때문에, 압력이 없기 때문에 일이 제로라고 했죠. 그리고 이상기체 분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빠르게 확산한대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외부 온도가 300켈빈이라고 했는데 내부 온도를 또 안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nice하지 않습니다. 사실 문제가. 그렇지만 외부가 300이라고 했으니까 내부 온도도 300이라고 assumption 해서 풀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 부피에 걸쳐서 균일하게 분포된다. 즉 확산이 됐어요. 그래서 2도씨만큼의 온도 변화가 일어났어요. 우리가 통상적으로 부피 늘어나면 압력은 줄겠고, 그래서 통상 온도가 내려가는 거로 이해를 하는데, 사실 여기서도 2도씨만큼의 그 온도 변화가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는 사실 정확하게 몰라요. 근데 우리가 통상 내려간다고 아는데 그거를 한번 수학적으로 한번 선생님이 설명을 간단하게 할게요. 우리가 이거 이상기체라고 그랬으니까 PV는 NRT고 NR은 상수예요. 화학 반응이 없으니까 당연히 몰수는 상수죠. 그래서 T분의 PV는 constant예요. 그죠? 그러면 PV 선도에서 쭉 그려보면 요 포인트를 P1, V1, T1이라고 하고 요 포인트를 P2, V2, T2라고 하면 항상 만족시켜야 되는 게 T1분의 P1, V1, T2분의 P2, V2인데 부피는 2배 늘어났으니까 <clears throat> V2를 2V1 해서 풀 수 있는데 압력은 감소하기는 감소하는데 얼만큼 감소하는지 사실 몰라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여기서는 온도가 떨어지긴 떨어지는데 얼마 떨어지는지 사실은 모릅니다. 그래서 쌤이 요거 관계된 거 한 번 더 지금 그냥 설명을 바로 해볼까요? 온도가 떨어지는 걸로 정의하시면 됩니다. 자, 뭔 말인가 하면, 자, 요 polytropic 공정 우리 배웠었죠. P와 V면 뭐예요? Polytropic 공정은 PV 델타가 일정할 때고 TV 델타 마이너스 1이 일정할 때고 TP 델타분의 델타 마이너스 1이 일정할 때예요. 여기서 델타는 polytropic 계수인 거죠. 어떤 책에서는 n으로도 돼 있습니다. 이 식을 외우려고 굳이 애쓰지 마세요. 우리 단열식 외우고 있잖아요. 단열식은 T1분의 T2는 V2분의 V1 감마 감마 마이너스 1, P1분의 P2 감마 마이너스 1. 그래서 요 두 식에서는 뭐예요? PV 감마는 constant 배웠죠. 그래서 요 관계 정리해보면 TV 감마 마이너스 1 constant고, 그 다음에 T와 P의 관계 또 해보면 TP 감마분의 감마 마이너스 1 constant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면. 그런데 우리가 <clears throat> 단열 공정에서 사실 암기하고 있는 건 요거잖아요. 요 밑에 것까지는 우리가 잘 안 외우죠. 그래서 요거를 보시면 여기에서 <clears throat> 단열일 때는 감마를 넣어주면 되고, polytropic 즉 단열도 아니고 여기에서 요건 델타죠. 참 델타가 1일 때는 등온이죠. 즉 PV constant 돼서, 그래서 감마와 즉 비열비와 또는 델타가 1이 되는, 즉 등온 또는 델타가 0 또는 델타가 무한대가 아닌 모든 곡선들을 뭐라 그래요? 요 네 가지를 뺀 모든 곡선들을 우리는 사실 polytropic 공정이라고 불러요. 더 광범위하게 얘기하면 이 네 가지를 다 포함한 것도 사실 polytropic 공정이에요. 근데 협의, 즉 작은 의미로는 이 네 가지를 뺀 것들을 우리가 polytropic process라고 하면 되는데, 이런 것들은 어떻게 암기하면 되느냐? 그냥 단열 공식에서 감마 대신에 델타를 넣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PV 감마는 constant에서 감마 대신에 PV 델타 constant 넣으시면 되고, 요 밑에 식 있죠. 요거의 관계식에서 <clears throat> TV 델타 마이너스 1 constant라고 넣으시면 되고요. 요거도 요 T와 P의 관계에서 나온 거죠. 그래서 감마 대신에 델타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TP 델타분의 델타 마이너스 1 constant. 자, 그러면 이제 답이 나와요. 우리가 압력은 잘 모르니까 요거와 요거는 생각 안 하면 되고 요거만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이상기체라고 보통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여기서도 del은 뭐예요? <clears throat> 비열비가 아니죠. 비열비가 아니지만은 그냥 여기서는 이상기체로 주어졌으니까 아, del은 1.4, 보통 1.4가 제일 작죠. 감마 비열비. 그러니까 V는 지금 V1에서 V2로 갈 때 용기가 서로 반반 같았으니까 두 배로 증가했으니까 V가 증가하면 똑같은 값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T는 어떻게 돼요? 떨어지죠. 그래서 polytropic 관점에서 그냥 아, 온도는 감소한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되고, 아니면 우리가 직관에 의해서 부피가 늘어나면 통상적으로 온도가 감소하잖아요. 그 컨셉으로 해서 요 2도씨만큼의 온도 변화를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과정에서 발생한 엔트로피 변화량은 구하는 거예요. 줄 per 몰 켈빈. 그래서 이 온도가 이게 부피 팽창할 때 온도가 떨어질 거라는 거 다 아는 거고, 요거에 대해서는 다른 방식으로도 우리가 다 해석해 낼 수 있죠. 근데 우리가 실제 시험 시간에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온도가 딱 보면 부피 팽창하니까 떨어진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풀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상기체일 때의 CP는 E 곱하기 T라고 이렇게 주어졌고요. R은 8줄 per 몰 켈빈이라고 주어졌어요. 그래서 CP나 R, CV는 단위는 같죠? 그리고 ln2는 0.7로 계산하라고 했어요. 오케이? 그래서 1, 0.7, 2, 5.6, 3, 8, 4, 9.6이에요. 사실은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요 20번에서 상당한 시간을 소비했을 거고 20번 가지고 좀 당나게 많이 좌우됐을 거예요. 2022년 화공직 7급 서울시 화공열역학 20번 문제. 그래서 처음에 맞닥뜨리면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일단 자유팽창 배웠기 때문에 뭐만 여기서 확실하게 갖고 가면 되죠? 비단열이다. 열이 아따리 갔다리 한다. 이런 의미죠. 이 용기랑 바깥. 이상기체다. 그 다음에 아보가드로 수 뭐 1몰, 그 다음에 2도씨만큼 온도 떨어진다. 그죠? 그래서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여기 있던 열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거죠. 그것까지를 생각했어야 됩니다. 그래서 비단열일 때 외부가 300이고 내부도 300입니다. 이렇게 주어지면 참 좋은데 안 주어졌어요. 그래서 surroundings랑 시스템이 온도가 같다고 해서 푸셨어야 됩니다. 그래서 퀵으로 이제 정리를 해보면, 즉 다시 말해서 V1, V1만큼의 용기가 있을 때 똑같은 부피에 요거 제거했을 때 요건데, 쌤이 요거 요렇게 꼭 외우라 그랬죠. 나중에 늘 헷갈리니까 아보가드로도 학자고 볼츠만도 학자니까 볼츠만 상수와 아보가드로 수를 곱하면 R이 되는데, 즉 기체상수 여기에 하첨자 A와 B를 꼭 넣어서 암기하라 그랬죠. 그래서 하첨자가 있는 것끼리 해줘서 암기하라 그랬죠. 그래서 압력도 어떻게 쌤이 암기하라 그랬어요? P는 PC 곱하기 PR 또는 PR 곱하기 PC에서 하첨자 들어가서 임계압력, 그다음에 환산압력을 곱하면 P가 된다. T도 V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하첨자 있는 것끼리 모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암기하라고 했고, NA는 그냥 암기하시면 되고 KB도 그냥 암기하시면 됩니다. 머리 아프게 고민하지 마세요. 그래서 아보가드로 수란 원자 1몰 또는 분자 1몰당 몇 개가 있더라? 6.02 곱하기 10의 23승개가 있는 거고, 지금 시험 문제에서 요만큼 아보가드로 수만큼의 개수가 있다고 했으니까 1몰당 그렇게 있다고 했으니까 1몰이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항상 그 일반 대학 기본서든 뭐든 간에 이 단위 몰당 요렇게 돼 있고 숫자 개라는 거를 잘 없어요, 책들마다. 근데 이렇게 개를 붙여주면 아, 개수구나 해서 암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현이 제일 정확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외우시는 방법 꼭 익히시고요. 자, 이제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상기체일 때 DS, 즉 엔트로피 변화는 CPT분의 DT 마이너스 RP분의 DP예요. 그래서 요거 꼭 외우시고 있고, 또 여러분들 뭐 외우시고 있으세요? 요거 여기 당연히 이것도 DS인데 요거 또 똑같이 외우고 있죠? 이거 두 개 안 외우고 있으면 안 돼요. 이것만 외우시는 분들 안 돼요. 여기가 CP인데 CV로 바꿔주면 어떻게 변한다? 요 CP가 CV로 바뀌면 요거만 바꿔주면 됩니다. 마이너스 대신에 플러스 적고 R 그대로 있고요. P가 그냥 V로만 바뀌면 돼요. 부호만 음에서 플러스로 해주고 P 대신에 V만 해주면 돼요. 이거 되게 쉽습니다. 쌤이 한번 증명해 볼게요. 퀵으로. DS는 CPT분의 DT 마이너스 RP분의 DP인데 CPT분의 DT 그대로 내려오고요. 그 다음 요 부분을 이제 해석해 내야 되잖아요. 이거는 다양한 방법으로 증명할 수 있어요. 근데 쌤이 하는 방식이 좀 편하긴 편해요. 자, PV는 RT예요. 여기서 변수는 R은 상수고 변수는 P와 V와 T밖에 없어요. 그래서 각각 미분을 때리면 동시에 좌변과 우변을 미분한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 요거 미분하면 뭐예요? 변수가 두 개니까 하나 그냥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고 그 다음에 뒤에 거 놔두고 앞에 거 미분하죠. 그래서 PDV 플러스 VDP가 되고요. 여기는 뭐예요? R은 상수였고 T만 미분하면 되니까 DT가 돼요. 그래서 요거 되게 유용합니다. 참조하시고요. 그래서 여기 DP 자리에 이제 넣어줘야 되니까 DP로 정리하면 PDV 넘기고 V로 나눠주면 되죠. 그래서 결국은 DP는 V분의 RDT 빼기 PDV예요. 그래서 요 값을 여기다 퐁당 집어넣는 겁니다. 그래서 R 한번 써주고 P도 그냥 한번 써주고 요 DP 대신에 뭘 넣어줘요? 요거예요. 그래서 RDT 빼기 PDV 나누기 V예요. 오케이? 여기까지 왔고요. 그 다음에 CPT분의 DT고 마이너스 P분의 R, 그죠? 그 다음에 V분의 RDT, V분의 RDT고 여기 마이너스 있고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적고 P분의 R, 그 다음에 V분의 PDV. 그냥 풀어 헤쳤, 이렇게 풀어 헤친 것 뿐이에요. 자, 그러면 CP는 T분의 DT 그대로 오고 마이너스 T분의 R, 왜 이게 T분의 R이 되죠? 이상기체라고 했기 때문에 요 P분의 R이 뭐예요? P분의 R이 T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R 그냥 써주고 요게 T분의 1이니까 이렇게 T, 그 다음 dt. 이상기체 쓰는 것 뿐입니다. 그 다음에 PP 이렇게 없어지고 V분의 R 썼죠? dV. 그래서 희한하게도 T분의 dt, T분의 dt 같으니까 CP 빼기 R, T분의 dt고 여기는 V분의 R, dV예요. 그래서 CP 빼기 R은 CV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DS는 CV T분의 dt 플러스 V분의 R dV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것만 외우고 있을 텐데 DS는 CP T분의 dt 마이너스 R P분의 dP인데 요거 유용합니다. 요것도 외우세요. CP를 CV로만 바꿔주면 되고 마이너스를 플러스로만 바꿔주면 되고 R은 그냥 두고 P 대신에 V만 넣으면 됩니다. 그죠? 근데 우리가 이제 요거는 쌤이 증명하기 위해서 했고 실제로 필요한 거는 이 식이에요. 이 식. 즉 이 식을 쌤이 여기다가 한 번 더 적었어요. 요거는 쌤이 증명해 주려고 여러분들 알고 있으라고 해준 거고 CP 빼기 R T분의 dt 플러스 V분의 R dV 여기에서 사실은 이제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T 들어가면 T분의 CP고 또 들어가면 마이너스 T분의 R dt 이렇게 써줄 수 있죠. 그 다음에 플러스 V분의 R dV 여기까지 쓸 수 있죠. 그래서 쭉 가면 그래서 DS는 지금 요거, 즉 요거를 알아야지만 CV 대신에 CP 빼기 R이라는 것을 우리가 쉽게 넣을 수 있어요. 왜 이 식을 쓸까요? 압력에 대한 값들을 모르기 때문에 전자를 선택하지 않고 이 후자인 이 식을 쓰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또 그래서 여기서 T분의 CP가 얼마예요? 문제에서 CP는 T의 2배다 그랬죠. CP는 2T라 그랬죠. 그러니까 T 넘겨주면, 즉 CP는 2T라고 했었으니까 T 넘겨주면 2예요. 그 다음에 빼기 T분의 R dt 플러스 V분의 R dV다. 그래서 이건 DS잖아요. 그러니까 델타 S 적분을 때리면 S1부터 S2, 여기서는 T1분의 T2, 여기서는 V1분의 V2 적분을 때리면 2 적고 T에 대해서 적분하는 거니까 T 적고 300에서 302도까지죠. 300에서 302도. <clears throat> 그죠?
여기서 조심할 거는 항상 켈빈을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R ln T1분의 T2죠. <clears throat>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 R ln분의 ln V1분의 V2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T분의 CP가 2라는 거 명심하시고, 그래서 2 곱하기 즉 302 빼기 300이니까 2. 그래서 2 곱하기 2 빼기 R 적어주고 ln T1이 얼마였죠? 300 켈빈. 뭐 켈빈자 없어도 돼요. T2는 300, 2. 그죠? 여기는 뭐 굳이 안 써도 돼요. 이거 다 없어지는 거니까. 그 다음 플러스 R ln V1분의 V2가 얼마예요? 2V1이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2 곱하기 2 하면 4 빼기 R 곱하기, 이제 요게 문제였는데 출제위원이 요거에 대해서 큰 의미를 부여 안 했는데, 우리가 ln 1이면 0이죠. 그래서 ln 300분의 302는 거의 0에 가깝습니다. 실제로 계산기로도 해보면 0.0006인지 0.006인지 이렇게 나가요. 그래서 대략 빵이에요, 빵. 즉 ln 1은 0이니까 이 ln 300분의 302는 0이에요. 우리 수강생 제자분이 잘 찾으셨던데, 그죠? 그래서 요런 것도 좀 <clears throat> 이 문제가 nice하지 않은 거예요. 그 다음 플러스 R ln2가 되겠죠. V1, V1 없어져서. 그래서 결론적으로 4 빼기 R 곱하기 0은 0이고 더하기 R은 문제에서 8이라고 주어졌고 ln2는 0.7로 해서 답은 9.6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문제는 상당히 assumption, 가정을 많이 해야 되는 좀 문제라 그렇게 nice하지는 않아요, 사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짧게 요약을 하면 이 문제는 vessel, 용기에 칸막이가 있는 건데 우리가 지난번에 다뤘듯이 자유팽창이고 희한하게도 단열이 아니고 이거는 비단열인데 그냥 외부 온도, surroundings와 내부 온도가 같더라, 같다고 놓고 풀어야 된다. 외부 온도만 300켈빈 주어졌고 내부 온도는 주어지지 않았는데 우리가 그냥 다 열 전달이 돼서 서로 평형 관계이다 생각해서 300켈빈으로 푸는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아보가드로 수만큼 있다 하는데 이거는 1몰을 의미하는데 이 문제에서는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없는데 단지 n이 1이면은 우리가 PV는 nRT 또는 안 쓰고 그냥 PV는 RT라고 짧게 쓸 수 있다는 그 장점만 있지 아보가드로 수는 큰 의미는 없어요. 그래서 이상기체라고 얘기했고 2도씨만큼의 온도 변화인데 이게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는 이 PVT constant로는 절대 알 수 없고 뭐예요? 직관에 의해서 알든지 아니면 뭐예요? 우리가 이런 단열, 그 polytropic 공정, 즉 우리가 단열 공정일 때랑 즉 델타가 감마면 단열, 델타가 1이면 등온이죠. 여기에서 이제 그래프의 개형을 보고 이해하는 건데 이 polytropic은 모든 것을 포괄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 중에서 그 압력은 없는 거를 선택해서 이거 이거 없을 때 보통 델타는 얼마인지 사실 모르지만은 어찌됐든 0과 무한대 사이니까 양수인데 또 1보다 작으면 안 되겠죠. 근데 이상기체라고 했으니까 뭐 1.4보다는 클 거다. 그런 또 assumption 하에서 V가 증가하니까 T는 감소. 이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고 다른 방법으로도 온도 감소한다고 뭐 증명해 낼 수는 있겠죠. 어찌됐든 그래서 이 문제를 딱 보는 순간 핵심은 자유팽창이고 비단열일 때의 엔트로피 변화를 구하는 거고 그래서 CP는 2T라고 가르쳐줬고 R은 8, ln2는 0.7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quick으로 DS는 이거라는 걸 아는데 도저히 P에 대해서는 찾아낼 수가 없어요. 이건 등온이 아닙니다. 그죠? 단열 공정이었으면 우리가 등온으로 쉽게 푸는데 이 문제는 단열이 아니기 때문에 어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식을 쓴다? 아까 증명했듯이 DS는 CV T분의 DT 플러스 V분의 R dV. 그래서 CV 대신에 CP 빼기 R만 집어넣으면 산수적으로 그죠? T분의 CP 빼기 T분의 R dt 플러스 V분의 R dV고 T분의 CP 2라는 거 알았고요. 그 다음에 T분의 R dt V분의 R dV, 그죠? 그래서 적분해주면 델타 S가 되는 거고 2T 300에서 302, 그 다음에 마이너스 R ln T1분의 T2 플러스 R ln V1분의 V2인데 초기에 그 용기에 꽉 분자들로 꽉 차 있는 부분을 우리가 외부 온도와 같다고 assumption을 해서 300켈빈 T1이 T2는 문제에서 2도씨만큼의 온도 변화가 있었다 그랬잖아요. 아하, 뭡니까 이거? 쌤이 302가 아니죠. 아, 쌤 큰 실수할 뻔했네요. 208, 298이네요. 그죠? 웬만하면 온도가 떨어지죠. 끝에서야 발견을 했네요. 그래서 T1은 300이고 T2는 2도만큼의 온도 변화인데 떨어지죠. 웬만하면 떨어집니다, 지금. 그래서 302가 아니고 298이고요. 뭐 300이든 298이든 거의 같기 때문에 거의 0에 수렴되죠. 그래서 이거 또 assumption에서 날리고 그 다음에 플러스 R ln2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4 빼기 R 곱하기 0 플러스 R ln2. 그래서 4 빼기 0 더하기 8 곱하기 0.7에서 9.6. 그래서 답은 4번이었고요. 그래서 이 문제가 좀 깔끔하지 않아요. 그래서 4번이 답인 거고 300켈빈에서 298켈빈으로 떨어졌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쌤도 착각을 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얻어갈 거는 아, 단열이 아니고 비단열일 때 자유팽창도 시험에 내는구나. 그죠? 그게 사실 현실적이죠. 이게 100% 단열이란 건 우리가 이상적으로 늘 문제 푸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 문제 여러분들한테 좀 생각할 수 있는, 좀 응용할 수 있는 문제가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2022년 화공직 7급 서울시 화공열역학 20번은 일단은 문제 뭐 정답은 4번이라고 해서 뭐 답 정정은 없었어요. 뭐 문제 잘못 냈다 이런 건 없었기 때문에 요게 좀 변별력을 당나게 줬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자유팽창에 대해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 문제로 한번 풀어봤습니다. 현재 화공직 9급, 7급, 그 다음에 기사, 화공기사, 군무원 탄약직 베스트 셀링 중이니까 특히 우리 군무원 탄약직 수험생들은 그 군무원 탄약직 출제 모의고사로 7월 15일 다가오는 시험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뭐 날을 잡아서 하루짜리 특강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풀이 화공직 7급 또는 군무원 탄약직 요번 대상으로 해서, 자, 구독, 좋아요 많은 힘이 되고요. 늘 문의사항은 네이버 카페 일타 화공 2700명이죠. 거기에 문의하시든가 아니면 저랑 진짜 직접 바로바로 대화를 원하시면 네이버 밴드 일타화공에 가입하시면서 개인톡 주시면 됩니다. 웬만하면 다 실명을 쓰니까 가입하실 때 실명 쓰는 거를 권장합니다. 예, 감사합니다.